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지난 칠월 십삼일부터 시작된 락다운이 일주일 후인 칠월 이십일에 다시 한 주간 더 연장되었다가 이십팔일부터 해제가 되어 조금씩 나아져가고 있었는데 지난주 목요일 팔월 오일 오후 여덟 시를 기점으로 다시 육 차 락다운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일들이 일상이 되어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아도 이런 고립되는 시간들로 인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셀 식구들이 더 잘 연락도 하시고 격려하시며 고립되지 않도록 힘쓰십시다. 주변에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연락하여 서로 함께 힘을 모아 도우며 이런 위기의 시간을 잘 이겨나가십시다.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의 감염 위험이 큰데 델타 플러스까지 위협을 하는 상황이어서 서로 더 개인 방역이나 사회적 방역 지침들을 잘 지켜서 이 사회가 더 어려움 속으로 빠져들지 않도록 힘을 모아가십시다. 이번 주간은 셀 이십칠 주째 주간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모이는 셀 모임은 단순히 어느 교회를 가든지 교회에 가면 모이는 소그룹이라는 개념을 넘어 초대교회의 모습이 보여주듯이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고 가장 본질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우리가 모이는 이 셀 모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교회가 굳건하게 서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당 예배는 모이지 못해도 우리가 셀로 모이는 영적인 가족, 진정한 교회로서의 모임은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을 잊지 말고 각 셀 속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룩한 영적인 가족들을 사랑으로 잘 섬겨주시고 또한 성경과 역사의 핵심, 말씀을 바르게 먹여가는 시간들이 되기 바랍니다.
셀 리더분들은 영적인 부모로서 사랑으로 사역하는 기본에 늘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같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립이 반복되며 여러 가지로 삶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시기에는 더욱 영적인 부모로서 영적 자녀들의 삶을 잘 관찰하시고 돕고 세우는 일에 많은 시간들을 공유하며 실제적으로 삶에서 만나는 어려움들을 함께 극복해 가야 합니다. 단지 주일 예배에서나 셀 모임에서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삶에서 가능하면 자주 만나는 만남들을 통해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둘째 주 저희 교회가 집중하는 사역 포인트는 멜번시티 성도라면 누구라도 생명을 낳는 생명을 한 사람씩 세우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향방 없이 걷고 그냥 교회당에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처럼 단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잡혀 그냥 멈추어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다가와도 말씀의 가치를 따라 그 사명을 아는 우리 지체들, 생명들이 함께 힘을 모아 우리가 존재하는 사명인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시간들입니다. 여전히 여러 가지 어려운 사회적인 제약, 개인적인 어려움들이 있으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함께 서는 귀한 동역자 한 사람씩 세워가는 성도로서의 본질적 사명과 존재의 이유를 잊지 말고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우리가 되십시다. 오늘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 온라인 예배로 처음 참석해 주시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현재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예배당 예배로 모인다고 해도 예배 후 다른 모임을 가질 수 없는 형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사회적 면역이 확보되거나 그에 준하는 정부적 지침이 있을 때까지 주일에는 예배당 예배 모임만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들어오실 때 함께 안내하고 연결한 셀들이 있을 것인데 함께 인도해 주시는 셀 식구들과 교회당, 바깥 다른 장소나 온라인을 통해 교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주중에도 연결된 셀들과 온라인을 통해 부지런히 서로 안부 나누고 정해진 요일에 함께 셀 모임으로 모여 성도된 사명을 감당해 나가십시다. 함께 적극적으로 참석해 주심으로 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예배당 예배로 모일 예정입니다. 그러나 매주 주중에 발표되는 정부 지침에서 종교 모임 허용 숫자가 백 명 이상이냐 아니냐에 따라 그 주일 예배가 온라인으로 또는 예배당 모임으로 모이게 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어떻게 우리 사회에 급작스러운 혼란을 줄지 모르지만 예배당 예배로 모이게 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장소 멜번 시티 씨비디 안에 있는 스카스 처치에서 두 시 삼십 분에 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예배당 예배 외에도 계속해서 영상으로 준비되어 교회 사이트에 새벽 여섯 시에 업로드 됩니다. 또한 교회 유튜브에도 같은 시간에 업로드가 되니 어떤 이유로든 예배당 예배를 나오지 못하게 되는 경우 우리가 지난 한 해와 올해 긴급한 시기마다 각자의 처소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려온 것처럼 변함없이 거룩한 예배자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팔월 팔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말씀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한 주간 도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셀위크 이십칠 주째 주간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나누고 싶은 도전은 이 갈등이라는 위기를 건강한 관계로 만드는 에너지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멀리서 이제 남처럼 살면 갈등이 없겠지만 적어도 한 공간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것이 이제 갈등입니다. 그래서 갈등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갈등은 우리가 가까운 사람과의 이 삶에서 건강한 성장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성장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피하지 말고 함께 문제를 발견하고 대화하고 또 마음을 확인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갈등을, 이 갈등을 더욱 더 건강한 관계로 만드는 에너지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귀한 사명을 우리가 함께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삶 속에 나타나는 갈등 속에서도 지켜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그의 말씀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생명을 거는 자.
자, 함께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을 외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람을 세우는 교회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교회 되기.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랑을 가지고 사명을 이루는 교회 되기. 하나님이 주신 방향을 잃지 않고 열심을 다하는 교회 되기. 사명을 위해 구별하신 열방의 제사장 나라 거룩한 교회 되기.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기 있게 순종하는 교회 되기. 아멘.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부름받은 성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축복, 충만하심이 미신과 종교의 굴레로부터 벗어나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의 축복을 잊지 않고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믿음으로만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